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전공의 달인 인터뷰를 진행하게 된 박진호입니다. 오늘은 미디어 커뮤니케이션과와 관련된 직무에서 뛰어난 역량을 가진 분을 모시고 대화 나누는 시간 가져보려고 합니다. 뉴스의 달인 강성곤 아나운서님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아나운싱의 달인 강성곤입니다.
아나운서로서 갖춰야 할 가장 중요한 덕목이나 자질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?
아나운서에게 필요한 가장 중요한 자질은 아무래도 언어 감각이겠죠. 그러니까 말하기, 글쓰기에 대한 보통 사람보다 조금 높은 수준의 이해와 관심이 필요하죠. 남이 쓴 글을 잘 정리 요약하거나 핵심을 파악하거나 맥락을 읽거나 이런 능력이 중요하거든요. 보통 방송 프로그램이면 자기 단어나 표현 이런 걸로 파악해야 입에 붙어요. 남이 쓴 글을 그냥 읽으면 이게 외워지지도 않고 또 소구력도 떨어지는 거죠. 그래서 이 글을 보는 능력, 또 자기가 글을 쓰는 능력이 중요한 거고요. 말을 하는 데 있어서는 정확하고 명료하고 그 다음에 따뜻하게 말하는 법이 중요하죠.
네, 잘 들었습니다. 그 다음으로 이제 가장 많이 겪는 어려움이 긴장하는 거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
긴장?
그래서 긴장을 푸는 교수님만의 방법이나 루틴이 있는지가 궁금합니다.
네. 예. 사람마다 다른데요. 제가 쓰는 방법은 이렇게 좀 플러스 펜이나 사인펜, 좀 긴 펜 있잖아요. 이거를 이렇게 손에 쥐는 게 좋아요. 왜냐하면 이런 게 의외로 의지가 되거든요.
감사합니다. 저도 펜을 좀 쥐는 연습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는 아나운서를 하시면서 가장 자랑스러웠던 순간이 궁금합니다.
제가 입사한 지 20년 되던 해에 저희 KBS에서 KBS 한국어 능력 시험이라는 일종의 국어 시험을 개발했는데, 당시로서는 아주 최고의 상인 삼성 언론상도 받고 또 한글날 표창도 받고, 저는 이제 그걸 개발하고 출제위원 겸 최종 검수를 했어요. 가장 뿌듯한 게 저는 KBS 한국어 능력 시험에 제가 관계하고 개발한 때였다고 생각합니다.
다음으로 마지막 질문입니다.
네.
미래를 꿈꾸는 저희 같은 학생에게 인생 선배로서 해주고 싶으신 조언이 있다면 부탁드립니다.
네. 어렵게 이 경쟁을 돌파하고 이렇게 얻은 직업일수록 그 직업을 막상 얻잖아요. 그럼 쉽고 재밌고 오래 할 수 있어요.
그런데 그냥 쉽게 별로 그렇게 노력하지 않고 그냥 어쩌다가 그렇게 구하거나 얻은 직업은 금세 싫증나고 내가 이거 하는 거 맞아? 잘 적응도 못하고 자꾸 딴 거 하고 싶고 이렇게 되기 마련이에요. 이거는 제가 60년 이상 살아보니까 확실해요. 답은 나와 있잖아요. 내가 지금 원하는 진로나 직업 중에 제일 높은 수준의 그 직업이나 진로를 쟁취하기 위해서 그만큼 큰 노력을 지금 하는 게 훨씬 유리하다니까요. 그래서 최소 제가 볼 때는 3학년 때 정도는 자기 진로를 확실히 정해야 돼요. 그리고 자기가 30대, 40대 쉽고 재밌고 남한테 인정받는 그런 커리어를 쌓으려면 제일 어려운 목표를 갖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 가천대 학생들을 보면요, 제가 이렇게 가만히 관찰했더니 상당히 그 목표 지향적이고 밝고 또 희망적인 모습을 느끼게 돼서 참 좋습니다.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. 자기 전공에 일단 충실해야 됩니다. 한 가지 더 한다면 미쳐야 미친다라는 책도 있었죠. 좀 미쳐보는 게 어떨까 그런 생각을 가져봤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아나운싱의 달인 강성곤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